네, 안녕하세요. 게임으로 부업하기 겜부TV입니다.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던파 교습소 진 크루세이더 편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광부를 위해서 키우시는 분들은 검기를 먼저 키우신 다음에 제가 에피소드 순서대로 이제 labeling을 해놨거든요. 던파 교습소 그 재생 목록 보시면서 순서대로 키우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스킬 트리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버프가 꽤 많죠. 이제 수호의 축복이라고 해서 그 파티원들의 HP나 MP max 증가량, 그리고 물방, 마방, 체정을 올려주는 수호의 축복이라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용맹의 축복은 이제 공격력 위주로 좀 늘려주는 거예요. 수호의 축복이 이제 방어력이나 피, 마나 이런 쪽으로 올려준다고 하면은, 용맹의 축복은 공격력이라든가 힘 짓는 적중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공격 및 스킬 공격 증가량 뭐 이런 것들을 올려주는 겁니다. Edification을 하나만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거 찍으시면은 뭐 10초 동안에 아군 이동 속도 증가율이 50%가 늘어나요. 달리기가 빨라지니까 좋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부활도 하나만 찍어 놓으시면은 이제 아군이라든가 저 부활을 할 수가 있어요. 재생의 아리아, 재생의 아리아도 한 개만 찍으시면 돼요. 이거 찍으시면은 보이시죠? 이제 8초 동안 지속이 돼갖고 모든 상태 이성 내성 증가량이 20이 올라가고요. 그다음 크루세이더 입는 피해가 감소가 10%가 감소하고 HP 회복량이 초당 30%예요. 굉장하죠. 상태 이상 동시 해제도 5개니까 5개까지 상태 이상이 동시 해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120레벨까지 되네요, 몬스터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대천사의 축복, 공속, 이속, 쾌속 이런 거 증가하는 거고요. 스택 7개를 쌓으신 다음에 대천사의 축복을 다시 한번 누르시면 이게 폭발하면서 또 폭발 공격력이 나와요. 노란색 스킬을 보시면은 세인트월을 마스터를 찍어주시고요. 그다음 정화의 번개 마스터 찍어주시면 됩니다. Grand Cross Crash 마스터 찍고요. Repentance Smash 마스터 찍고요. 우리엘의 결계 마스터 찍고요. Miracle Shine 마스터 찍고요. Crux of Shaphiel 마스터 찍고요. Crux of Shaphiel은 한번 알아두시면 좋은 게, Crux of Shaphiel을 쓰면서 용맹의 아리아랑 재생의 아리아를 같이 쓰시는 게 좋아요. Crux of Shaphiel을 쓰게 되면은 용맹의 아리아나 그 재생의 아리아나 우리엘의 결계 같은 게 다 버프를 받기 때문에 이거를 쓰시면서 용맹의 아리아, 우리엘의 결계 이렇게 옆에 놓으면서 상급 던전에선 다다다닥 한 번에 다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라우스 디 안젤루스는 각성이니까 찍으시고요.
용맹의 아리아도 찍어주셔야 돼요. 패시브 스킬은 backstep 강화랑 quick standing이랑 critical hit를 마스터해 주시고요. 십자가 mastery 마스터해 주시고요. 계시 아리아 마스터해 주시고요. 신실한 열정 마스터해 주시고요. 라파엘의 축복하고 루클렌티스 엔젤 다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 TP 스킬은 세인터라고 용맹의 아리아하고 정화의 번개하고 Grand Cross Crash하고 Repentance Smash하고 대천사의 축복 강화 찍고 기본기 숙련 강화 나머지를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킬은 마쳤고요. 개인적으로 빨리 그 캐릭터 밸런스를 통해서 크루세이더 그 남자 캐릭도 빨리 이렇게 좀 뭔가 단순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킬 트리가. 탈리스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광부 위주로 하는 거니까 광부 위주로 하는 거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상급 전전도 돌고 천상의 활력소라는 탈리스만이 있는데, 대천사의 축복이라는 스킬을 쓰게 되면 10초 동안 지속되는 라이트닝 쉴드가 생성이 돼요. 그리고 인접한 적이 있으면은 명속성 다단히트 피해를 입혀요. 진화만 가도 10초 동안은 일반 던전에서 옆에 있는 몹들이 자수셋을 효과가 발동을 하면 막 펑펑 터지면서 죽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Edification이 아까 무슨 스킬이냐면 그 달려 이동 속도 50% 빠르게 해주는 스킬이에요. 원래 이거 하고 나서 그 방 이동하고 그러면 사실 1, 2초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어쨌든 간에 2초를 늘려준다는 거는 이속에 빠른 거예요. 대천사의 축복 같은 경우 이제 공격력이나 폭발 크기 이런 거 증가하고, 특히나 저 용맹의 축복을 시전을 했을 때 힘이랑 지능이 8%씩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 탈리스만은 무조건 끼셔야 돼요. 천상에 울려 퍼지는 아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상급 던전, 제가 볼 때 이것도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용맹의 아리아를 원래 쓰면은 움직이지를 못해요, 제가. 근데 아까 말씀드린 이 탈리스만을 쓰게 되면은 용맹의 아리아를 내가 시전하는 동안 다른 스킬을 계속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용맹의 아리아 튀어놓고 이제 우리엘의 결계 튀어놓고 Crux of Chapel 튀어놓고 그냥 스킬 막 난사시키면 돼요, 그냥. 이제 Miracle of Thunder 이거는 뭐 한방 스킬인데 1던에서는 쓸 일 없습니다. 이거를 끼게 되면 한 번에 폭발하는데 폭발하는 시간이 그래도 한 1, 2초 정도 걸려요. 그래서 사실 일반 던전 돌 때는 그렇게까지 필요 없습니다. 휘장은 priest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그 독립공격 쓰는 캐릭이에요. 근원의 십자가를 끼고 그 재련캐랑 뭐 강화캐처럼 무기 강화가 그렇게 필요 없는 거라서 라이언 코어라는 재료가 이제 생겼어요. 강렬한 기운을 구매를 해갖고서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 일반 던전 돌면은 계속 떨어지는 거 아시죠? 재련하기가 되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재련캐로 그냥 빨리 팔재련을 만들어 갖고 키우는 게 골드상으로는 더 이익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바타 경우는 이제 뭐 본인 캐릭 잘 보고서 이벤트 캐릭 그냥 받으시면 되고, 엠블렘 같은 경우에는 이건 지능캐니까 붉은색은 지능, 그리고 노란색은 캐속, 녹색은 크리티컬, 파란색은 이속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아바타 정수 써갖고서 캐주얼룩 반팔티하고 C타입, 캐주얼룩 핫팬츠 D타입, 스포티걸의 운동화 C타입, 캐주얼룩 리본끈 B타입, 고딕 스모키 메이크업 B타입, 스포티걸의 초커 C타입, 스포티걸의 체인 D타입, 스포티걸의 운동화 C타입에서 뭐 이렇게 좀 하얀색으로 그냥 맞춰봤어요. 아바타 세팅하는 것까지 다 얘기를 드렸고요. 아이템 세팅은 자수셋이에요. 색으로 빚은 자연하고, 피어나는 자연의 삶하고, 드래곤 라이더하고, 순수한 자연의 이치하고, 순환하는 자연의 섭리 껴주시면 되고요. 무뎌지는 둔화된 변화, 목걸이는 고양된 분노의 목걸이, 목걸이 최종은 올곧은 자의 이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스핀제 나중에 혹시 돌 수 있으면 받으시면 나중에 바꿔주시면 됩니다. 2주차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보통 명성이 한 28,000에서 9,000 정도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스터의 실험실을 한 번은 깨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완성형 동력 제어 장치라는 거를 받으세요. 이 옵션에 보면은 공격한 속성의 속성 저항이 10이 더 붙는 게 있어요. 1옵션에서 공격 시 30초 동안 공격한 속성의 저항 10마다 속성 강화가 10씩 올라가요. 40이 올라가 버리죠. 이걸 이용하면은 뭐가 좋냐면은, 제가 저번에 자수세 설명할 때 말씀드렸었는데, 일반 던전에서는 피어나는 자연의 삶의 그 수속성 강화 250일 때 블리자드 발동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만 발동이 잘 되면은 몹이 이게 제 가운데서 사방으로 블리자드가 확 터지기 때문에 일반 몹들은 거의 다 그냥 순삭을 시켜버려요. 수속으로 해놓으세요. 무기를 수속성으로 해놓고 이거를 끼시게 되면은 그냥 입구 들어가실 때부터 수속성이 발동이 걸릴 수 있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모자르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오라를 하나 사세요. 이거 지금 파는 건데 빛의 축복이라는 오라인데 모든 속성가가 15 붙어 갖고 좀 편하니까 이거 쓰시고, 그 귀걸이 같은 경우는 웬만하시면 영보를 받으셔갖고 이 영보를 칼레이도 박스로 신화 옵션을 계속 돌려갖고 다른 거 뭐 2, 3, 4 옵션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는 저 1옵션을 가급적이면 모든 속성 강화 40의 그 max에 가깝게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좀 이 자수세 세팅하기가 편해요. 제가 일반 던전 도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정도 세팅을 해놓으면은 속성이 250이 넘어가요. 이 기준이 제가 볼 때는 이 모든 속성과가 30 정도는 넘어야 되고, 그래서 빛의 축복을 하나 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도 이거 한 일주일만 빡세게 돌리면은 뭐 본전 다 뽑는 거라서, 이제 보여드리면 수호의 축복하고 용맹의 축복하고 Edification을 3개를 같이 쓰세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버프는 다 쓰는 거고, E를 눌러서 Edification 쓰면 달리기가 빨라져요. 앞에 가서 여기서 대천사의 축복을 쓰면 이제 여기 가운데 쓰면은 이제 다 죽는 거예요. 그러고 그냥 달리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골드가 하나도 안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계속 달리면은 원래는 여기까지는 달려옵니다. 그럼 굉장히 편하게 몇 방을 그냥 막 돌 수가 있죠. 그러고서 얘는 이제 F로 눌러갖고 이 스킬이 Repentance Smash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죽이고, 그 다음에 D를 눌러서 뭐 D를 눌러도 되고 뭐 S를 눌러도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어차피 다 그냥 수속이라서 다 죽는 거라서 20대 초반 나와요. 일반 던전이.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대천사의 축복 쓰고 이제 달립니다. 다 썼으면은 S, F, D, S. 솔풀 하면서 광부하는데도 충분히 괜찮은 캐릭이어서 소개를 좀 드렸고요. 상급 던전을 가는 게 가장 쉬운 거는 어쨌든 그래도 버퍼거든. 노멀을 간단하게 돌아볼게요. 파죽성을. 버퍼가 솔풀이 안 될 거라는 그런 <laughs> 생각을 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냥 뭐 한 방이에요. 뭐 이게 답도 없어요. 그냥 여기서 이제 위에 RTY 하면서 원래 용맹의 아리아를 쓰면은 아시겠지만 못 움직이는데, 천상에 울려 퍼지는 아리아 탈리스만을 쓰면은 이 용맹의 아리아를 쓰면서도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대천사의 축복은 가급적이면 뭐 중간 보스 있을 때 써주는 게 좋겠죠. 이게 너무 편해갖고 <laughs> 진짜 이 옆구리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똑같은 28,000대에서 제가 이제 동시에 지금 12캐릭을 키워봤잖아요. 옆구리가 제일 세요 지금. <laughs> 그래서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지금. 아무튼 가급적이면 저 옆구리는 그 마을에서나 딱 입구 들어갔을 때 맨 첫 방 시작할 때 가급적이면은 그 모속강이 250을 넘을 수 있게 좀 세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모속강 다 할 수 없으면은 수속만이라도 250을 넘게 해주세요. 수속을 250 넘게 해줘야 계속 저 옆으로 막 퍼지면서 그 치는 거 보이시죠? 이게 블리자드거든요. 그래서 블리자드 스킬이 있어야지 일반 몹들이 한 방에 죽고 막 그래서 편해갖고, 제가 일부러 지금 뭐 얘기하고 그러면서 대충 하고 있는데 이게 <laughs> 끝났어요. 끝났어 벌써. 3분이 안 걸리죠. 그냥 정말 대충 했는데도 3분 안 걸립니다 지금. 옆구리가 조작법도 되게 쉽고 키우기도 쉬워요. 그래서 내가 버퍼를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옆구리를 먼저 키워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남자 priest는 많이 키워봤거든요. 근데 옆구리가 훨씬 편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버퍼를 키우고 싶을 때는 남풀이보다는 옆priest를 먼저 키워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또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번에는 아마 스위프트 마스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